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요, 집에 있는 무쇠솥과 무쇠 솥뚜껑 녹을 제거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오래전부터 사용하던 솥인데 이 솥뚜껑의 녹을 제거하고 나중에 이제 한번 고기 구워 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고 싶어 가지고요. 녹 제거 방법은요, 일반 가정에서도 손쉽게 제거할 수 있는 구연산입니다. 구연산. 저는 구연산을 솥 위에 좀 넉넉하게 뿌려두고 뜨거운 물을 부을 거거든요. 솥뚜껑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뜨거운 물을 붓고 1시간 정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거의 찰랑일 만큼 부어놨습니다. 이렇게 두고 1시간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이 경과됐거든요. 1시간이 경과됐는데 솥이 처음 상태보다 더 녹이 쓴 것 같아요. 이제 철수세미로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녹이 벗겨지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힐 텐데 제가 녹을 다 벗기고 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녹물이 보이시나요? 제가 여기서 더 작업을 못해서 저기 화장실 쪽으로 가서 깔끔하게 철수세미질을 한 다음에 다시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이 가장 심했던 가장자리 부분입니다. 녹이 하나도 없어졌죠? 여러분들도 솥뚜껑 녹을 벗길 때에는 이처럼 구연산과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작업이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코팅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코팅 같은 경우에는 식용유 아무거나 쓰면 됩니다. 뭐 올리브유, 콩식용유, 뭐 옥수수유, 카놀라유, 뭐 아무거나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코팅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그 삼겹살 구워 먹기 전에 한번 코팅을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